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동물 왕국 속으로 아주 특별한 탐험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동물들의 몸짓 하나, 생김새 하나에 사실은 세상을 바꿀 만한 엄청난 아이디어들이 숨어 있거든요. 자연이 만든 가장 위대한 발명품들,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시죠. 이 모든 이야기는 말이죠. 배고픈 너구리 한 마리가 밤에 먹을 걸 찾다가 정말 이상하게 생긴 동물이랑 딱 마주치면서 시작돼요. 바로 오리너구리였죠. 너구리는 이름에 너구리가 들어가니까 어? 우리 친척인가? 했던 거예요. 근데 생긴 건 완전 딴판이었죠. 바로 이 귀여운 오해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탐험이 시작됩니다. 사실 너구리의 이 질문, 우린 같은 건가? 다른 건가? 이게 바로 우리 모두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이렇게나 많은 생명체가 있는데 이걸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요? 자, 이제부터 우리가 직접 탐험가가 되어서 이 거대한 질문의 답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어떤 탐험이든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지도와 나침반 같은 도구겠죠. 우리에겐 분류라는 아주 강력한 생각의 도구가 있습니다. 이걸로 뒤죽박죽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동물 세계에 질서를 부여하고 우리만의 지도를 그려나갈 거예요. 분류라고 하니까 뭔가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비슷한 점을 찾아서 한 그룹으로 묶고 다른 점을 기준으로 나누는 거죠. 마치 어질러진 방을 정리할 때 옷은 옷끼리, 책은 책끼리 모으는 것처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혼돈 속에서 패턴을 찾아내는 첫 걸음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어요. 기준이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날개가 있나? 이 질문에는 누구든 네 아니면 아니오로 답할 수 있죠. 객관적이잖아요. 하지만 귀여운가? 이건 어때요? 저는 귀여운데 여러분은 아닐 수도 있죠. 이건 너무 개인적인 생각, 즉 주관적이죠. 과학은 바로 이런 객관적인 기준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다리가 있는가? 라는 이 간단하고 객관적인 질문 하나만 던졌을 뿐인데 뒤죽박죽 섞여있던 동물들이 순식간에 두 그룹으로 딱 나뉘었죠. 와, 정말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았나요? 이게 바로 분류가 가진 힘입니다. 복잡한 세상을 이해하는 아주 강력한 방법이죠. 좋습니다. 이제 우리에겐 동물을 체계적으로 관찰하는 눈, 바로 분류라는 도구가 생겼습니다. 그럼 이 도구를 가지고 진짜 세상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전 세계의 아주 극한 환경에서 동물들이 어떻게 살아남는지 그들만의 놀라운 생존 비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탐험지는 모든 생명이 시작된 곳, 바로 물속 세상입니다. 깊고 푸른 강과 바다에는 과연 어떤 생존의 비밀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물속에 사는 동물들은요, 마치 최첨단 수중 장비를 온몸에 장착한 것 같아요. 물의 저항을 최소화하는 매끈한 유선형 몸, 정확한 방향 조정과 강력한 추진력을 내는 지느러미, 그리고 물을 힘껏 밀어낼 수 있는 물갈퀴까지. 이 모든 게 수백만 년 동안 물속 생활에 최적화된 완벽한 설계도 그 자체인 거죠. 자, 물속 세상은 이쯤 하고 이제 완전히 반대되는 환경으로 순간이동해 보겠습니다. 바로 뜨거운 태양에 내리쬐는 혹독한 사막입니다.
사막 동물들의 생존법은 정말 기발해요. 예를 들어 사막여우의 저 큰 귀, 그냥 소리만 잘 들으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 넓은 표면으로 몸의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일종의 방열판 역할을 하는 거죠. 낙타의 혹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물 저장고로 아시는데 사실은 지방덩어리입니다. 며칠을 굶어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비상에너지 창고인 셈이죠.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우리의 여정, 이제 마지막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뜨거운 사막을 떠나 모든 것이 꽁꽁 얼어붙은 땅, 바로 북극입니다. 이곳의 동물들은 이 무시무시한 추위를 어떻게 견뎌낼까요? 북극 동물들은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방한복을 태어날 때부터 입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두꺼운 지방층이 몸 안의 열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막아주고 빽빽한 털이 찬 공기를 완벽하게 차단하죠. 인간이 만든 그 어떤 첨단 소재보다도 뛰어난 살아있는 단열재인 셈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동물들의 생존 전략들 정말 놀라웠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동물들은 참 대단하다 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동물들의 생존 비법 속에 인류의 기술을 한 단계 도약시킬 어마어마한 아이디어, 즉 생체 모방이라는 보물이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자, 첫 번째 청사진을 한번 볼까요? 땅 속의 작은 거인, 바로 두더지입니다. 저 조그만 몸으로 어떻게 그렇게 단단한 땅을 효율적으로 파헤칠 수 있을까요? 비밀은 바로 저 삽처럼 생긴 강력한 앞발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발에서 영감을 얻어 탄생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거대한 굴착기죠. 두더지의 효율적인 땅파기 메커니즘을 그대로 흉내내서 만들었어요. 자연의 디자인이 어떻게 우리 삶을 바꾸는 기술이 되는지 정말 한눈에 보이지 않나요? 다음 청사진은 뱀입니다. 다리 하나 없이도 어떻게 저렇게 좁고 복잡한 곳을 자유자재로 기어다닐 수 있을까요? 뱀의 독특한 움직임, 여기엔 또 어떤 기술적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그 비밀을 파헤친 결과 바로 이런 탐색 구조 로봇이 탄생했습니다. 지진으로 무너진 건물 잔해속처럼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위험한 곳에 이 로봇이 뱀처럼 기어들어가서 생존자를 찾아내는 정말 귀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죠. 마지막 청사진입니다. 물속을 마치 총알처럼 쏜살같이 헤엄쳐 나가는 물고기 송어입니다. 물의 저항을 거의 받지 않는 이 완벽한 유선형 몸체, 이건 또 어떤 놀라운 발명으로 이어졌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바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차 중 하나인 고속열차입니다. 물고기가 물의 저항을 최소화하는 원리를 그대로 가져와서 공기의 저항을 최소화하는 디자인에 적용한 거예요. 결국 자연이라는 건 수백만 년 동안 수많은 실험을 통해 최적의 답을 찾아낸 거대한 연구소나 다름없는 거죠. 우리는 지금까지 동물의 생김새나 행동을 관찰하고 그 원리를 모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동물과 직접 대화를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탐험은 이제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차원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과학자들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동물들이 내는 소리를 분석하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번역하는 놀라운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벌써 놀라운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끼리가 동료들에게 위험해, 밀렵꾼이 나타났어 하고 경고하는 소리, 돼지가 행복할 때 내는 소리와 불안할 때 내는 소리의 차이, 심지어 그냥 안녕 하고 인사하는 소리까지 구분해내기 시작했어요. 이건 정말 혁명적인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동물들이 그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존재를 넘어서 수많은 지혜를 가진 스승이자 위대한 발명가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동물이 지혜를 빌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어떤 미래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한번 상상해 보시죠.